칠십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원점을 출발하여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를 사가 시각 T에서의 속도 브이티가 다음과 같다고 할 때 브이티에 대한 그래프를 그려보면 브이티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지게 됩니다. 이때 기역선지를 보면 에프 일은 x가 일일 때는 t는 영에서 t가 일일 때 움직이는 거리는 얘를 첫 번째, 얘를 두 번째, 세 번째라고 할 때 첫 번째 경우에서는 t가 영에서 t가 일까지 움직이는 거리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사가 되어서 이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경우는 일부터 삼까지 거리므로 여기 일부터 삼까지 여기가 일, 이, 삼, 사, 오고 여기도 일, 이, 삼, 사 여기는 일 콤마 사를 지나고 얘는 오 콤마 이를 지나게 됩니다. 이 두 번째 경우에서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가 되어서 사가 나오게 되고요. 여기 세 번째에서는 삼부터 오까지 움직인 거리이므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가 되어서 얘는 이가 나오게 됩니다. 이때 최소값은 이가 맞으므로 기역은 맞는 선지가 되게 됩니다. 자, 에프 일은 이로 나오고 되고 에프 이를 구해줄 건데 에프 이 같은 경우는 첫 번째 경우에는 이분의 일 곱하기 t가 영에서 이까지 움직인 거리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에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사에서 이만큼을 빼줘야 하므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가 돼서 오가 나오게 되고요. 두 번째 경우에서는 t가 이에서 사까지 움직인 거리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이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일이 돼서 이분의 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경우는 t가 사부터 오까지 움직인 거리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일 플러스 이 곱하기 일이 돼서 이분의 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최소값은 이분의 삼이기 때문에 에프 이는 이분의 삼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때 일부터 이까지 브이티 디티의 값을 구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플러스 이 곱하기 일이 되어서 삼이 나오는데 이분의 삼 마이너스 이와 삼은 같지 않으므로 니은은 틀린 선지가 됩니다.
디귿 선지를 보면 함수 에프엑스는 x는 일에서 미분이 가능한지를 확인해 주려면 일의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되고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되는데, 먼저 x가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가 t는 영에서 t는 x까지 움직일 때 거리가 에프엑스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에프엑스는 이분의 일 곱하기 x 곱하기 사엑스여서 이엑스 제곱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X가 일보다 클 때에는 x 플러스 이에서 t가 오까지 움직이므로 얘를 구해주면 에프엑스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을 빼줘야 하므로 얘를 계산해주면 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어서 얘를 좌미분계수와 우미분계수를 구해주면 얘는 미분해주면 사엑스가 될 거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나오게 됩니다. 이때 좌미분계수가 우미분계수가 일을 넣었을 때 값이 달라지므로 미분 가능하지 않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역이 답이 돼서 일 번이 답이 됩니다.